변호사님, 이 귀여운 친구는 누군가요?
멍멍냥냥 그거 해야 된다.
아, 그러세요. 아. 안녕하세요.
멍멍 로튜브 멍변호사 김민선.
냥냥. 양 변호사 최희선입니다. 변호사님, 이 귀요미는 누군가요?
이 친구는 멍냥이 멍멍냥냥 로튜브의 멍멍입니다.
아, 멍멍이 이름이 뭐죠?
이름은 로키고요.
로키야. <laughs>
이 친구가 오늘 유튜브에 너무 출연하고 싶다고 해서 제가 특별히 데리고 왔습니다.
네. 네, 변호사님, 저희 지난해에 이어서 임대차를 계속 보고 있는데요.
음, 음.
아, 또 큰일이 났습니다.
또 큰일 났어요?
또 큰일이 났습니다.
무슨 일이에요?
아, 이 집주인이 집을 다른 사람한테 팔았는데요.
어,
새로운 집주인이 나는 너한테 이 집을 빌려준 적이 없으니까 어서 나가라.
음, 음,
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하네요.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죠?
음. 그니까.
그건 맞긴 하잖아요? 네.
<laughs> 그렇게는, 딱 들었을 때 좀, 그런가?
내가 그 사람하고?
이렇게 많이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, 음.
그렇죠. 내가 그 사람한테 이 집을 임대한 건 아니죠?
근데 또 한편으로는 억울하기는 하죠. 나는 임대차 계약서를 정당하게 쓰고 들어왔는데 그 집이 팔렸다고 해서 내가 여기서 나가야 된다? 그러면은 너무 억울할 것 같은데요. 그런 거를 대비해서 저희 법이 대항력이라는 거를 마련해 뒀습니다.
아, 대항력이요?
네, 대항력을 갖추면 그렇게 집주인이 바뀐 경우에도 그 집을 비워줘야 된다거나 그렇게 하지 않으셔도 돼요. 그러니까 내 임대차 계약을 그 제3자, 그 집이 팔린 양수인이나 또 다른 사람들한테 주장할 수 있는 걸 대항력이라고 하거든요.
그러면 이 대항력은 어떻게 해야지 갖출 수가 있나요?
음. 대항력을 이제 갖추는 요건이 중요하겠죠. 대항력을 갖춰야만 다른 사람한테 이제 그 임대차 계약의 효력을 주장할 수 있으니까. 근데 대항력을 갖추려면 첫 번째로는 주택의 인도를 받으셔야 돼요. 주택의 인도 받는 거는 뭐 다 아시겠지만 <laughs> 이제 집 임차인한테서부터 내가 이제 집을 받아오는 거. 그래서 이제 그 집에 들어가는 그런 거를 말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주택을 인도를 받으셨으면 전입신고를 하셔서 주민등록을 갖추셔야 돼요. 이 두 가지를 갖추면 대항력을 갖추게 됩니다.
그러면 이렇게 대항력을 갖춘 임차인은 누구한테 나의 대항력을, 난 이 집의 임차인이니까 나한테 나가라고 하지 마.
음, 음, 음,
이렇게 누구한테 얘기할 수 있죠?
음. 그 아까 전에 말하신 것처럼 그 임차 주택을 새롭게 산 양수인, 그리고 이제 그 임대할 권리, 그러니까 임대인의 권리를 승계한 사람, 이제 그 밖에도 이제 임차 주택이랑 관련된 이해관계를 가진 그 다른 사람들한테 내가 이 임대차 관계가 있다, 이게 이제 정당하다, 그러니까 너도 내 이 임대차 관계가 이제 유효한 거를 알아야 돼, 이렇게 주장을 하실 수 있는 거예요.
그렇군요. 근데 변호사님, 예를 들어서 내가, 우리 집주인이 집을 판다고 하길래 오늘 그 집 전입신고를 해서 대항력을 오늘 갖췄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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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리고 집주인이 그 다음에 그날 다 같은 날 집을 팔았어요.
음.
그러면 대항력이 <laughs> 있나요?
되게 빠른데요? <laughs> 대항력은 발생을 하긴 하는데 대항력 이제 발생 시기가 중요하겠죠. 언제 발생하냐, 이 집 산 사람이 빠르냐?
어, 언젠가요? 언제?
들어보세요. <laughs> 집 산 사람이 빠르냐, 아니면 내 대항력이 빠르냐, 이걸 되게 궁금하실 것 같은데, 근데 그게 대항력의 발생 시기인데, 그 대항력 발생 시기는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그 주택의 인도를 받고, 그 다음에 주민등록을 한 그 다음날 0시부터 발생을 하게 돼요.
제 성격이 급해서. 음, 음,
그래서 아까 전에 그 최이선 변호사님이 말씀하신 그 상황 같으면 이제 집이 먼저 팔리고 그 동일날 날에 이제 이 대항력을 갖췄다면은 대항력이 더 후순위로 밀려나는 거죠.
어.
다음날 0시부터 효력이 발생을 하니까.
아, 그러니까 적어도 대항력은 집이 팔리기 하루 전에는 반드시 대항력을 갖춰야 되는 게 필요하다.
음, 그쵸.
이런 말씀이시네요.
잊지 말고, 네, 잊지 말고 꼭 대항력을 갖추세요.
네. 네.
멍멍 로튜브 다음에 뵙겠습니다.
냥냥. 다음에 뵙겠습니다.